자, 오늘 이렇게 스트레스를 부셔보았는데요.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어요. 바로 집 가는 길에 추는 댄스. <laughs> 자,
뭐야?
삐. 누누. 안녕하세요.
인사, 인사.
누누. 누누. 안녕하세요. 오구 잘하네. 오구 잘하네. 손. 어구 이뻐라.
오, 이거 예쁘다.
왜 무슨 상황이죠?
싸움이 났어요. 할아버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웠대요.
도망갑시다.
어떡해. 한 분은 코피가 나고요. 한 분은 이빨이 빠졌대요.
뭐 드시는 거죠?
미숫가루. 감사합니다. 캘빈 클라인 진. 34. 34. 나 좀만 찌면 맞을 수 있어.
독특하네.
고맙습니다.
<laughs>
앞에는 골덴이지요? 뒤에는 청이에요. 이거 바지 귀여운데? 안경은 여기 다 있었네. 나 근데 다 작을 것 같아. 아, 이건 좀 안 돼. 역시 최고야. 짜릿해. 늘 새로워. <laughs> 이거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? 나한테 너무 잘 어울려.
이야, 힙한데?
근데 이렇게 이건 좀 단점이 웃으면
다요?
아, 딱 이런 거지.
자, 집에 돌아왔어요. 오늘 산 타미 샤스를 한번 입어볼게요. 자, 동묘 스웩 까만 비닐봉다리에 옷을 담아주셨어요. 제 거는 타미 샤스를 샀고요. 룸미 언니는 폴로, 아니, 엄마 실수! 빈폴 샤스를 샀어요. 맞죠?
폴로예요.
폴로예요? <laughs> 폴로 샤스를 샀는데요. 제 거 먼저 입어볼게요. 타미. 그리고 여기도 로고가 귀엽게 있어요. 근데 이것이 정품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예뻐서 샀어요. 입어볼 건데 구제옷 냄새가 안 나요. 빨아서 진열해놨나 봐요. 자, 여러분 셔츠 입을 때 단추 다 풀고 입지 마세요. 딱 두 개만 풀고요. 티셔츠 입듯이 입으시면 돼요. 아주 편합니다. 2만원에 이런 러블리한 색상의 봄 샤스를 샀어요. 예쁜가요? 제 타투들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? 짜잔! 길래 엉덩이를 펼 수가 없어요.